쟤 막, 그거 쟤 뒤돌고 이제 있는다.
아야, 저거 critical shield pendant여서 안 뒤돌아.
너 킬한 거 HP 없고.
벽복기야. Critical shield pendant 아니어갖고 벽 뽑기 안 해 저거.
바뀌었다. 바뀌었다.
아, 저 새끼는 왜 저거 펄퍼님 맞아. 이응이응을 두 번째 치네. 투봄.
와, 이 방어력 봐. 미치.
야, 씨발. 야, 여기 두 명. 미친놈.
와, 이 방어력. 와, 지렸다.
캠랍 10대 맞아도 뒤질 확률.
아, 방어력. 앞에서 때려. 와, 이 방어력.
야, 이거 실피나 캡션 한 방에. 어떡해.
논리라고 엄청 때려야 돼.
심각해, serious. 이 새끼 펠이 없다 하며. 지금 예시. 딱 맞았다. 이제 남자. 펄퍼 계속 얘들아.
다른 애들 던져가지고. 아, 얘 진짜.
야, 미친 캐피 방어력 봐.
때려. 야, 앞에서 때려. 캐피 앞에서 때려. 뒤에서 때리면 안 죽어.
호우 쉣.
뒤치기.
아니, 씨. 아, 공연아.
이 새끼 왜 이렇게 안 죽냐고. 죽으라고 죽어. 아, 캐피 체력 봐.
개새끼들이 놀자니까 놀 기회를 줘도 안 노네. 놀 기회를 안 줘. 와, 진짜 개쓰레기. 야야야, 야야, 제대로 이 새끼 존나 빡치네.
아, 이 캐피 진짜 뭐냐고.
놀자고 하니까 우리 이제 시작했는데.
와, 캐피 개사기야. 와, 진짜. 안 죽어, 캐피 뒤로 때리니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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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. 야, 개피에 캡샷 한 방, 캐포 한 방 때려 뒤져.
저, 네 명 다 저렇게 끼면 어떻게 돼? 안 죽어!
야, 어떡해. 야, 뭐야, 뭐야. 야, 뭐지? 야, 뭐지? 왜 캡스가 한 방에 안 나지?
저렇게 안 죽는다, 절대로.
야, 저거 무적이야, 왜? 피가 안 날아, 왜?
저거 피차, 저거 피차.
왜 피차?
몰라, 저거 막 오는 것 같긴 한데, 피차.
아니, 피 차는 게 아니라 나는 때려도 무적 상태로 보여. 왜 저 공연 새끼? 뭐지? 존나 신기하네? 간지나는데?
아, 이 새끼 죽어, 제발. 오케이, 죽였다.
죽여, 죽여.
또 잡으면 한타 안 밀려도 나 기방해.
진짜 4명 다 이렇게 끼면 우리 진다. 우리 기방하면 지금 공연이가 공기방패 하면서 들어온다.
와, 리볼버 두 방에 한 방이 한다. 심각한데 진짜. 오랜드 까비.
튀어. 나만 사면 돼.
안 죽어.
<laughs> 아니, 저 있잖아, 저 캐피 캡스로 때렸는데 무적 상태로 보여. 안 따라 피가 그냥. 야, 이 개새끼 진짜 안 따는데?
다른 사람 영상 보면 이거 피 찬다 이거. 때리면.
캐피 새끼. 잠시만, 적팀 공연 우리 보고 따라한 건 아니 이거. 오, 마지막 팡 먹었네. 적팀이 말이 너무 많아서 빌리드에 말이 씹혀버렸다.
그니까.
캡스다, 스나 내려라 이 개새끼들아.
그래봤자 걔 공연 나오면 못 때려. 아니 진짜 진짜.
야, 밑에 밑에 밑에. 여기 샷건 펄퍼야. 펄퍼 팡차 달린다 뒤.
내 거다.
딸? 따마면 꿈이다 저 개자식. 당했다 개자식. 야야야야야. 아이 개새끼.
제발 죽으라고 이 새끼야.
안 죽는데 그냥? 뭐지? 저 개새끼 안 죽 그냥.
아 진짜 공연.
안 뒤지지 왜? 왜 안 죽지 저. 신기한데 왜 안 죽지? 야, 팍 먹어 병신들아. 야이 개새끼들아.
아 얘 또 디보잖아.
여기 두 명.
아이 안 죽어.
아, 자이 진짜 help 안 하네. 이게 뭐지? 왜 캡스이 왜 피가 나지?
해야겠다.
야, 얘 help 할 때마다 그거네. 체력 그거 help 그거 뭐지?
헬프에는 완전 꼈나 보지.
아니, help를 완전 안 꼈어. 그리고 내 생각에는 그 팽이 쓸라나 팽이력? help시 그거 피 차는 거.
탑을 말고 헬멧 완전 끼면 되는데.
야야 기지 캐피다. 야 이 새끼 왜 이렇게 안 뒤져 그냥. 잡았다 드디어. 아니 헬퍼 존나 잘해.
아, 살아났어. 야, 앞에서 때려야 돼, 앞에서. 앞에서 때리면 잘 잡혀.
야 그냥 때려. 우리 샷발 이겨. 아 개새끼 진짜 싫어.
아, 짜증난다.
짜증날 정도가 아니라 그냥 빡쳐. 어우, 야 공연뿐 맞았다. 공연 때리지마 뒤에서 절대 총알 낭비야. 아니
죽어. 뒤통수 때리면 안 죽어. 절대 안 죽어, 뒤통수.
딴 애들만 노려. 아니 병신아.
앞에서 때려. 그렇지.
이놈의 헬퍼 다 안해.
앞에서 때려. 어떻게 안. 팡팡팡팡 선팡 선팡.
오버 가능해. 캐피만 노려. 존나 빡치.
와, 진짜 안 죽는 거다.
라보 1 개자식 개자식.
야, 근데 확실히 체력이 많고 몸이 무거운 만큼 버블은 못한다.
뒤돌고 있어야 되니까 법을 못하지.
뒤돌고 있어서 버블을 못해. 야, 야, 야. 어? 진짜 답 없다.
아, 이 새끼 진짜 짜증나네, 이 공연. 아.
공연 버. 공연 잡았다. 어, 이겼어. 이겼어, 오버.
나 잠수임.
아, 안 돼요.